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예전에는 50대, 60대에서만 시행되었던 백내장 수술이 최근에는 30대, 40대에서부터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눈 안에 가까이와 멀리 초점을 조절해주는 수정체가 투명해야 되는데 혼탁이 와서 불투명하게 되면 사람의 시야는 흐릿하고 초점이 잘 맺히지 않게 되죠. 그래서 수술하게 되면 더 맑고 밝은 시야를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백내장 수술하고 나서 정신과 상담까지 받고 있습니다 하는 분들이 요즘 상담을 주고 계십니다. 비슷한 사례 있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는데 혹시 해당된다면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남양주에서 남편과 함께 방문 주셨던 50대 초반 여자 고객님이 오셨어요. 양쪽 백내장 수술을 하셨고 지금부터 약 1년 6개월 정도가 지났기 때문에 수술 후에 충분히 시야가 밝아졌을 거라고 저도 생각이 되었어요. 그런데 고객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두 눈으로 하나의 물체, 하나의 글씨, 숫자를 바라보게 되면 분명히 하나인데 두 눈으로 보게 되면 마치 이중으로 보이는 것처럼 잔상, 그림자가 선명하게 느껴지는 시력이 느껴진다는 겁니다. 처음에 1년 반 전에 수술을 하고 나서 약 1개월 정도, 1개월 반 정도 지났을 때 그때서부터도 하나의 글씨가 이중으로 또는 그림자가 선명하게 보이는 불편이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병원에다 얘기를 해봤지만 수술은 잘 되었습니다. 아무 이상 없어요. 선생님, 근데 시력적으로 보이는 것이 한 줄의 글씨가 자꾸 이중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검사해 봅시다. 왼쪽 눈을 가리고 오른쪽으로 봤을 때도 깨끗하게 보이고요. 또 오른쪽을 가리고 왼쪽 눈을 테스트 해봅시다 하고 바라보니까 그때도 잔상 없이 깨끗하고 밝게 잘 보이는 것이었어요. 아니, 이상 없는데 자꾸 이상 있다고 하십니까? 좀 더 기다려 보세요. 그래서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 지나고 또 재차, 3차 병원을 방문해봤지만 오히려 이중으로 보이는 불편은 점점 많아지게 되고 선명하게 되고 이상이 없는데 왜 자꾸 불편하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수술은 아주 잘 됐다니까요. 이런 답변만 받게 되었다고 하셨어요.
그 동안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본인은 잘 보이면서 밝으면서 이중으로 겹쳐 보이는 현상 때문인지 어지러움, 집중만 뭔가를 하게 되면 편두통 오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었다고 하셨어요. 그 안과병원에서 혹시 모르니까 다른 병원에 가서 또 건강을 체크해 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제안을 주셔서 여러 병원을 가보셨다고 합니다. 그 결과 신체에는 이상이 없다고만 안내를 받아서 더욱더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닌가 걱정, 염려가 많으셨다고 하셨어요. 사람 눈은 오른쪽으로 물체를 보려고 하면 눈이 오른쪽으로, 왼쪽에 있는 물체를 보려고 하면 눈을 왼쪽으로 같이 돌리게 되죠. 정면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수술하기 전에는 안경을 안 쓰면 멀리가 잘 안 보이던 시력이라서 그렇지 여기 보이는 그림처럼 멀리를 가까이를 두 눈 뜨고 편하게 볼 수 있었는데 수술 후에 우연인지 몰라도 조금만 눈을 찡그리거나 초점을 맞추지 않으면 자꾸 초점이 맞춰지지 않는 불편 때문에 본인도 모르게 눈을 한쪽을 가리고 보면은 시야가 깨끗하고 맑게 보이는 것을 경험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두 눈 뜨고 보면은 불편, 한쪽 눈을 가리고 보면은 편하게 보이는 이상한 결과를 느끼게 된 거죠. 그 불편은 지금 보시는 그림처럼 가나다라 마바사 1, 2, 3, 4, 5, 6, 7, 8, 9가 또렷하고 맑게 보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백내장 수술 후엔 아래 그림 보는 것처럼 원형 글씨가 있고 아래로 선명하게 잔상 있는 것이 느껴지는 시력 불편이 느껴졌던 거죠. 참으로 이상하죠. 그래서 고객님은 병원에서 제안하는 대로 혹시 신경에 이상이 있는 거 아닐까요? 싶어서 신경과를 또 가보고 신경과에 가봤더니 이상이 없습니다. 혹시 뇌 문제 있는 거 아닐까요? 뇌신경 말이죠. 그래서 뇌센타를 또 예약하고 CT, MRI를 찍어봤는데도 이상이 없는데요. 아주 건강합니다. 라는 또 답변을 받고 혹시 너무 일이나 스트레스 때문에 마음이 너무 불편한 거 아닌가요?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죠. 또 제안을 받고 정신과를 가서 약을 받아보고 그거를 먹으려고 하는 찰나에 너무나도 마음이 울컥하는 마음이 들어서 슬펐다고 하셨습니다.
저희 안경원에서 안경을 맞추셨던 지인분 추천으로 방문 오셨는데 고객님을 시력을 체크를 해보니 양쪽 두 눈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시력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정밀 체크와 분석을 해봤더니 시력적으로 한쪽 눈은 정면, 다른 쪽 눈은 다른 방향을 바라보는 시력이 체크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근시, 난시, 도수를 맞춘 안경과 다른 시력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방향이고, 그로 인해서 더 안정된 시야를 두 눈 뜨고 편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었을 때 혹시 백내장 수술을 하지 말고 라식이나 라섹을 하면 해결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고요. 라식이나 라섹을 하게 되면 두 눈 뜨고 모든 사람이 다 편하게 보시는 거 아닌가요? 백내장만 이런 불편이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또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것은 백내장, 라식, 라섹과 관련 없이 눈 초점 방향이 같은 방향이 아니었을 때 생겨나는 시력적인 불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기 와인잔에 와인이 채워져 있는데요. 시력이 좋았을 때도 좋지 않았을 때도 같은 눈 초점이 같은 방향을 바라보게 되면 거리감이나 와인이 그 자리에서 편안하게 바라볼 수 있죠. 하지만 아래 그림처럼 두 눈 초점이 다르게 되면 한쪽 눈은 여길 보고 다른 쪽 눈은 다른 방향을 바라보기 때문에 마치 두 잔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는 시력 불편. 이것은 눈 초점 위치가 틀어져서 그 초점이 맞지 않아서 생기는 시력적인 불편입니다. 안경으로 눈 초점을 맞추듯이 맞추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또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이 시력 불편은 눈 초점과 안경 광학적인 초점을 맞춘다고 개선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더 선명하게 이중으로 보이는 불편이 더 심해질 뿐이더라고요. 저희는 시력 정밀 측정, 시력 분석과 눈 초점을 다시 맞추어주는 광학 기술을 통해서 뇌에서 시야 인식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안경 렌즈, 그리고 시력 보호를 추가한 안경 렌즈를 통해서 눈부심을 줄이고 더 편하게 안정된 시야를 드리고 있습니다.
안경 제작하는데 약 12일에서 13일 정도 소요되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고객님이 안경 쓰고 웃고 계시죠. 그리고 예전에 하시던 노트북으로 업무 보시는 일, 그리고 서류 보면서 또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 모든 것을 편하게 이제는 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자신감 올라가고 시야의 안정감 당연히 올라가고 눈 피로도 쉽게 안정되었기 때문에 오랜 동안 집중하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 안경 렌즈에는 지금 보는 것처럼 빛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망막 뒤에 시력의 약 90% 역할하는 황반시세포까지 줄여주는 안경 기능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추천드렸는데요. 이렇게 시야가 안정되지 않고 이중으로 겹치는 불편이 있다면 콘택트 렌즈는 안되고 광학적으로 눈초점 안정, 시야 안정을 주는 안경을 통해서 편하게 바라볼 수 있다는 방법을 안내드리고자 했습니다. 물건이 이중으로 겹치거나 글씨가 이중으로, 시야가 이중으로 보이는 불편이 있다면 시력 분석을 통해서 맑고 편한 시야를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안내드리고 싶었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경 멘토였습니다.